그래, 어저께 일단 쉬움, 어저께 나머지가 다 뚫렸어. 여기가. 계단에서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감소하고 룸에서 이십오 퍼센트 더 효과적이야? 사치에 익숙해져? 객실에서 도, 객실이 도시의 최고. 삼 레벨 베드와 삼 레벨 도어로 시작해. 아늑한 라이프 스타일은 당신을 약하게 만들어서 데미지를 이십오 퍼센트 더 받아요? 안 그래도 아파 뒤지겠는데요. 수년간 재미와 숙취가 그 대가를 치르고 있어. 당신은 독에 대한 면역성이 있고 유효기간이 지난 음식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. 오, 이와 반대로 당신은 배가 고프면 끔찍한 금단 증상이 있고 일 회 차례당 다섯 배 에이치피를 더 잃어요? 저런. 피가 오십 빠진대. 지금 일씩 빠지거든. 한 칸씩 갈 때 다섯 배가 오씩 빠진대. 구석구석 주의 깊게 살피고 놀랍게도 항상 뭔가를 찾아내. 이 모든 것들을 추가, 누가 추적할 수 있을까? 십 회 차례마다 임의의 아이템을 잃어버려요? 극단과 극단을 오가. 모든 스킬 포인트는 일에서 팔 사이 임의의 수치만큼 통계가 증가해? 통계를 증가시켜? 레벨업을 할 때 일 스킬 포인트만 얻어? 아. 고소공포증. 전신을 마비시키는 끔찍한 고소공포증을 가지고 있는데 육십의 최대 에이치피에서 시작해? 에, 아래로 내려갈수록 더 큰 자신감을 가지게 돼서 매 십 개 층마다 십의 최대 에이치피를 얻을 수 있어? 운이 좌우하는 게임. 우와. 운명론자. 가격의 기본 데미지 일에서 삼백 퍼센트? <laughs> 고전은 절대로 낡지 않은 법. 당신은 허-, 항상 험프리 보가트처럼 되고 싶어 했어? 흠. 기억상실증. 깨어나서 돌아다니는 것을 기억해. 그 뒤로 모든 것이 어렴풋해? 당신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운이 좋고 어떤 싸움이든 이길 수 있어. 당신의 적들은 당신이 무엇에 맞았는지도 모를 거야. 너무 나쁜 운이라는, 나쁜 운은 뭔데? 나쁜 운은 뭔데? 폐허가 된 이 세상에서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는 항상 있어. 당신은 자신의 스킬 포인트를 다시 쓸 수 있어? 침대 밑에서 불가사의한 장치를 발견했어. 그것은 무엇을 하는 장치일까? 침대 밑에서 불가사의한 장치를 발견했대요. 험프리 보가트라는 게 그거 아닙니까? 옛날 글쎄, 음. 이게 뭐 정확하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서 뭐 써보, 이렇게 써보면 알겠지, 써보면. 이거? 광란? 이거, 이거 처음에 썼던 거? 이거 음악이 바뀌는 거라고? 근데 사실 응급처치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근데 왜 전투 중에는 이거 못 쓰게 하는지. 어우야. 운 좋은 놈은 뭘까? 이거 폐허가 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항상 있다는 게 스킬 포인트를 다시 쓸 수 있다고? 그럼 데미지가 낮, 낮아지잖아, 클래시님. 아닌가? 무기밖에 못 쥐지 않나, 손에? 일단 이거 광란 성공이 확실히 좋긴 좋은 것 같아. 근데 다른 것, 음, 일단 저기 하고 운 좋은 놈 한번 해볼까? 얼마나 운이 좋은가? 어떤 싸움마다 이길 수 있대. <laughs> 운 좋은 놈.
I came to this.
<laughs> 음식 주는 거? 그쵸? 어, 단 건 못 들어.
못 들어. 아, 못 가져가. 아니, 손에 들 수 있나 확인해 본 거지. 이거는 뭐야? 돈이 없는데 뭐 무슨 저기지? 아, 기계 부품 저기 하는 건가 보다. 운 이거 뭐 내가 눌러야 되는 건 아니지? 응, 재료 주는 애인 것 같아. 또 뭐, 딸? 팔십구 층에서 세 시간째 기다리고 있어? 운은 언제쯤, 언제쯤 주시나요? 이거 피통 같은 거 채워주는 왜 그런 건 없을까? 치료상자하고는 다를걸? 야, 운 뭐 이렇게 많이 놓쳐? 이십이나 쳐맞았어. 말이 돼? 이걸 눌러? 아니야. 얘는 아니야. 아니, 무슨. 어! <laughs> 잠깐 데미지 봤어요? 금방? 누르는 게 맞나? 백사십팔? 이게 방 한 칸당 저기가 있네. 그 체력 빠, 빠지듯이 방 한 칸당 빠지네요. 방 한 칸당.
와, 근데 음식이 상태가 다들 안 좋다. 아니, 이게 한 번 누르면 계속 진행되는 건가 봐. 배가 고픈데 뭐 먹을 게 없다? 구급약을 지어보라고? 안 되잖아. 안 되네? 안 되는구만. 음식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? 한 번 누르고 시작되는 건가? 거 같아. 지금 계속 재사용 턴 그게 아니고 혹시 내가 하는 말을 못 알아듣나 본데 한 칸당 해서 백오십을 쓰면 끝나는 것 같다고. 방금 생각보다 데미지 좋구나. 음식 너무 없는 거 아니니? 배고픈, 배고픈 물, 이게 뭐지? 음식인가? 오, 죽었어. 그 할아버지. 이게 다야? 어! 이거 어떻게 없애, 화면? <laughs> 이자가 왜 근데 뒤집어져 있어요? 아, 이거?
카드 안 나왔잖아. 브이아이피 카드. 카드가 나와야 되는데. 버터? 음. 콜라. 나 카드키 얻었어? 아, 받았네? 언제 나왔대? <laughs> 기억이 안 나네? 어머, 어떻게 세상에. 만들 수 있는 게 한 개도 없네요. 커피를 만들 수가 없구나, 지금. 치사하네. 커피를 만들어야 되는데 컵, 우유를 넣은 커피라니. 어? 이거 열 수 있어. 다행히. 나 음식 만들 수 있다. 근데 만들 수 있는 음식이 없냐? 치사하게. 콜라는 그냥 먹어. 배고픔이 너무 큰데요? 치사하게, 치사하게. 이것은 수면 중 회복되는 에이치피양. 이게 고철이 하나밖에 없어서. 읍내 읍서. 대걸레 만들 수 있을까? 오! 가능하네? 근데 지금 단검 데미지가 나쁘지 않아요? 단검의 데미지가 더 좋은데? 그리고 추가 데미지 단검이 좀 더 높아. 대걸레를 일단 만들어 보자. 껴봐. 그지? 단검이 이쪽이 최저 데미지가 조금 높긴 한데 단검이 좀 높, 좋네. 확실해. 운빨 게임이래잖아.
왜냐면 내가 어제 대걸레로 때렸을 때 이게 얘가 육 정도 데미지 만났는데 얘가 맞으면 칠 이상이 많더라고. 맨손 아니야. 단검 쥐고 있, 단검이라 여기, 여기 요만한, 여기 칼 들고 있어. 이거, 이거 뾰족한 거 보이잖아. 단검이 잘 안 보여서. 팔십오 층에 숨어 있어? 아이, 또 도망가고 그래. 아니, 오늘은 왜 이렇게 시체가 많어? 쇠지레? 쇠지레? 오, 쇠지레 좋네. 단검 플러스 이 됐네요? 이거는 뭘 보면, 얘 쇠지레도 그러면 그건가? 스피드하고 속도하고 민첩을 올리면 쇠지레가 올라가고, 그치? 응. 속도하고 쇠리, 그니까 이 스킬 이걸 올리면 데미지나 스피드가 올라가는 그건가 보네. 이게 밑에 보여주는 게. 조는 영웅처럼 죽었어. 아, 악당 조? 빗자루로 괴물 중 하나를 죽이고 나와 마시가 도망갈 시간을 벌어주었어. 다른 놈들이 그를 잡아서 출입구를 통해 끌고 갔지. 모든 게 진절머리나. 우리는 아래로 겨우 십이 계층을 내려갔어. 가동되는 엘리베이터도 없고 이곳은 죽음의 함정이야? 이 아저씨 톱날검을 주면 쌀을 준다고? 나도 없는 톱날검을 이 아저씨가 행운이 백이 돼버렸네 글쎄. 쇠지레 때려! 우와! 데미지 좋은데? 아 진짜 왜 이렇게 도망다녀? 아까 위에서 도망갔던 놈. 아이 놓침이라니.
놓침이라니. 오. 음. 항생제가 다른 데 뭐가 들어가지? 이거 하나 만들어놔야겠다. 중독되면 먹게. 배고픔, 피망, 콜라는 그냥 먹어. 해독제 만들어놔야지. 처음에 아빠 다음 세상에서 너를 찾아주마 이 개자식 너를 갈기갈기 찢어주겠다 케이트를 위해서. <laughs> 이 확실히 그 있잖아. 처음에 이렇게 주울 수 있는 무기 중에 뭐가 있느냐에 따라서 확실히 다르네. 새 레벨. 쇠질에는 스킬 민첩하고 속도 이렇게 올리면 되지? 오 점 칠이네? 우와. 얘도 이 점 오, 이에서 이 점 오로 올라갔네요. 배고픔 왜 이렇게 빨리 떨어지지? 배고픔. 카타나가 그때 처음 봤는데. 버터가 뭐에 들어간대? 야, 이거는 저기 없어도 만들 수 있는 거였잖아? 지금 있는 거 중에 버터가 들어가는 게 음식을 그냥 써서 만들 수도 있었네. 너무 힘들어. 말이 쉬움이지. 아닌 것 같아. 어, 아까 도망친 놈, 너! 행운이 있다며. 어디에 행운? 아까, 아까 그거 한 대 치고 천 하고 행운 끝난 거야?
그게 끝인 거야, 혹시? 로또 한 번 터지고? 아이, 왜 이렇게 도망가? 사진 조각. 분명히 도시 서쪽에서 십이 마일 떨어진 곳에서 발생한 또 다른 살인 사건과 연관되어 있다고. 젊은 여성이 망치로 가격되어 사망했어. 이게 그 기계공? 강간이나 강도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다. 그 지역의 유일한 감시 카메라에는 범죄 현장의 흐릿한 그림자만이 찍혀 있었을 뿐이다. 신문기사 네 개는 다 외운 것 같아. 어? 예, 예, 예. 경비원? 어디 갔어, 경비원? <laughs> 이거 뭐 누르는 게 없는 건가 봐? 클릭되는 건 없네요? 근데 왜 이거 안 바뀌어? 응? 아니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. 오야. 이런, 이런, 이런 거 눌러봐야 아무것도 안 되는데? 내 내려갈 때마다 뭔가 새로운 게 생기긴 하네. 근데 배고프면 너무 미친 듯이 빠지는 거 아니니? 음, 뭐가 없는 걸까? <laughs> 밀가루네? 근데 배고픔이 너무 많이 빠져요. 배고팡. 아, 근데 진짜 배고픔 진짜 많이 빠진다. 이게 아니다. 벤치 레벨 못이 필요하대. 음, 무기. 만들 수 있는 게 없네. 사실 뭐. 헉, 곤봉. 어, 어, 이건 세 개나 다 올려야 돼? 곤봉은? 츠. 쌀 받아서 뭐하게. <laughs> 톱날검이 어딨어? 그게 톱을, 아, 내가 보기엔 톱을 만든 다음에 톱날검을 만들어야 될걸? 그치? <laughs> 이걸 무슨 재료가 어딨어? 거기다 손도끼도 만들어야 되네. 아니, 쌀이 준다고 해서 딱히 세 번째 칸을 열어야 돼요. 쌀을 먹으려면. 근데 그걸 뭐 얼마나 주는지 모르겠네. 아, 이거 데미지를 이렇게 해서 올리는구나. 내려가면서도 계속. 음, 이제야 알았네. 세상에. 나 아까 몇 층에 있었지? 팔십일 층이었네? 음, 어차피 뭐. 아이, 놓치지. 너무 잘 놓치는 거 아니니? 이놈들 어디서 그렇게 이러고 죽어. 뭐 많이 갖고 있니? 잠겼어? 육십밖에 안 남았어, 이제. 아래층으로 내려가면서 이 행운을 써야 되는 거 아닐까? 와, 데미지 올라간 것 봐. 재사용이 맞는 걸까? 이 손바닥 이거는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.
음, 배고파. 뭐 좀 먹어야겠다. <laughs> 죽겠다 이러다. 어, 괜찮을래나? 안 죽나? 배가 고파. 아, 이게 수리하면은 확확 빠지는구나. 아, 수리하면 막 빠지네. 엘리베이터가 어딨냐? 한참 위에 있다. 아, 아, 아이, 이거 할걸. 근데 이거 너무 저기에.